아니, 봐봐요. 님들 얘도 furry 아니에요? 그러니까 봐봐. 한나랑 얘랑 뭔 차이가 있어요 지금? 한나는 이제 조금 더 furry가 그 뭔가 동물처럼 생겨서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얘의 정체성이 중요한 거지. 외적인 요소는 정체성에 1도 관련이 없냐고? 아니, 관련 있잖아요. 봐봐, 얘 귀가 있잖아요 지금. 근데 이제 귀만 달면은 이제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귀는 이제 거의 요즘 액세서리 수준으로 정체성은 하나도 없는데 그냥 귀만 달려있어. 이런 게 너무 많아졌어. 그래서 그런 거야. 근데 얘는 이제 뭔가 이런 속공이다 냥이라는 걸 쓰고 뭐 그런 게 있대.
先輩そっくり。そこにゃそこ。
고양이 요게 한번 볼까? 얘 이름 뭐죠? 얘 이름 뭔지 몰라. 리치냥이라고 검색하면 나오지 않을까? 안 나오네? 의외로 없네? 리치냥, 나는 리치다냥인가? 론냐. 아, 안 나오네, 의외로. 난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redirect 되어 있을 수 있었는데. 얘 이름 뭐야? 그래서 이치히메. 와, 진짜 처음 들어본 이름이다. 이치히메? 나 진짜 한 번도 못 들어본 것 같아요. 뭐야, 문서가 따로 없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작혼 작사 문서에 그냥 문단으로만 있네? 생각보다 많이 나오구나. 봐봐, 얘 한번 보자. 혼천 신사에 나타난 최초의 작사 중 한 사람이자 혼천 신사의 현역 무녀다. 고양이 귀가 달려있지만 본인은 인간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다. 뭐야, 정체성은 인간이네? 그럼 얘는 인간이네요. 자기가 인간 하고 싶다고 하면 인간이라 해줘야지. 이치히메 얼굴이 들어가는 등 사실상 작혼의 공식 마스코트이다. 한국에서의 별명은 짱냥이, 냥이, 딱. 이거 왜 이렇게 험한 말들이 들어있나요? 주로 쉬운 1판짜리 위주로 활용하며 특히 탕냥 위주로 활용하는 편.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뭐 애니메이션 같은 데 나오는 거예요? 자신이 꼴찌라는 것도 모르고 단순히 화려했다고 좋아하며 리치한다면 항상 대단한 점수인 척하지만 대부분 1판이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애니메이션 같은 데 나오는 거죠? 이런 건. 그치. 애니 안 나와도 꼭 기본 설정일 수도 있지. 그치. 그럴 수 있지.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얘도 이제 기본 캐릭터죠. 얘는 별로 제 취향이 아닌 듯? 얘는 딱 봐도 그냥 무녀고. 무녀 1겠지 뭐. 부끄러움을 많이 타기 때문에 목소리가 작은 무녀. 수줍을 담당하는 무녀. 얘는 딱 봐도 이제 쿨을 담당하는 애겠죠. 얘는 이제 뭐 학생이겠지. 학생. 180을 자랑하는 천재. 아, 이거 그거네. 이제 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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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해. 똑똑하네. 똑똑하네. 똑똑 모에 요소. 얘는 이제 메이드 모에 요소. 얘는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뭐라고 하지? 아, 이거 뭐 용어가 있었는데 뭐였지? 아가씨. 그래, 아가씨. 아가씨 모에 요소. 이거 막 그 좀 2000년대 초반은 이제 머리 스타일도 막 이거 막 드릴처럼 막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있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롤빵 드릴. 요즘은 이제 그거 없어졌더라 거의. 이거는 뭐 딱 보기만 해도 알겠지만 뭐라 설명해야 되지? 아무튼 보이는 그대로 속성. 이제 학생이죠. 얘도 학생이죠. 얘는 이제 좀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이런 느낌? 뭔가 이 발랄한 느낌? 얘는 얘 그거 아니에요? 이거? 이것도 일본 뭐 신 이거 있지 않나? 이거 머리에 쓴 거 이거? 신이 보내주신 그래, 카구야 히메 맞아. 카구야 히메 있어. 카구야 히메. 후지모토 키라라. 얘 딱 봐도 이제 그거죠. 이거 뭐라고 하죠? 갸루. 그러니까 갸루까지는 아니고, 아 근데 갸루도 단계가 있어. 이제 막 힘들게 생각하는 그 엄청 화장 부담스러울 정도로 심하게 하는 그 갸루 말고 라이트 갸루. 빨간 망토인데? 선생님 컨셉. 얘는 좀 판타지 느낌인데? 맞네. 실제 나이는 100살이 넘었다. 엘프 컨셉, 엘프. 그래서 아니 게이밍 모에 요소. 한국인일 것 같은데? 아니네.
아, 이거 한 2000년대 초에 유행했던 그 머리, 저기 뭐야. 그 눈 한쪽 가리고 양쪽 이거 그 <laughs> 2000년대 초에 이제 미쿠가 유행하고 나서 이제 미쿠라는 이제 엄청나게 대박인 캐릭터가 나오고 나서 이 머리 스타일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양산됐거든요. 보스로리에 이제 미쿠 머리 스타일 섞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왼손에 마스테마가 봉인돼 있대. 얘는 <laughs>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얘 그게 아니에요? 그 중2병 거기 나온 애 아니에요? 뭔가 내 머릿속에서 너무 똑같은데? 이름 좀 특이했는데? 그 성이 되게 특이한데 내 기억은. 니부타지 신카 얘. 아, 아닌데 잠깐만. 아닌데 잠깐만 헷갈리네. 잠깐만. 얘랑 얘 섞어놨는데? 니부타지 신카랑 이 리카랑 섞어놨는데? 아니 좀 얘네 셋 다 섞어놨어. 얘네 셋을. 얘네 세 명은 다 섞어놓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이 안 되는 얘고 안 되는 얘고 약간 이 머리 스타일은 쟤랑 막 다 섞어놨어. 집에는 중2병이 완치되지 않은 어머니? 그 어머니의 피를 짙게 물려받는 오빠가 있다고? 아, 얘가 중2병이 아니고 이 가족이 중2병이에요? 가족들이? 그래서 얘는 이제 중2병에 대한 폭력이 높은 거야? 중2병을 이해하는 애구나 얘는. 그러니까 중2병을 이해해준 애구나. 이게 약간 그거잖아. 이제 그 뭔가 진지한 느낌보다는 이제 마작 회관이라는 게 있는데 이 작혼이라는 세계관이 이제 막 이 신사가 있는데 그 신사에 이제 각각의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타고 넘어오는 거잖아요. 약간 그 롤 초창기 설정이 그거잖아요. 이제 그 협곡에 이제 이것저것 이 세계 사람들 저 세계 사람들 막 넘어와서 하는 거잖아. 그런 것처럼 얘도 넘어오고 쟤도 넘어오고 하는 거구나. 뭔가 이런 스토리 조금 넣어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캐릭터 설정이라보다는 나는 약간 그 하나하나의 캐릭터 설정보다는 사실 난 뭔가 이제 작품 배경 세계관 그런 거에 덕질한 사람이라서 사실은. 한 번 더 해볼까? 등급전, 동탁, 동풍전. 어떻게 되냐 이거? 패가 너무 좀 요상한데? 일단 사우스를 버리고. 그러니까 아 맞아, 그거죠. 님들 이거 게임 시작할 적에 처음에 이 사람이 냈고 냈는데 똑같은 거 또 내고 똑같은 거 또 내고 똑같은 거 또 내면은 그거 무효된다며. 맞나? 맨 처음만 그래요? 아니면은 이 한 바퀴 돌째예요? 그냥 아무 때나 상관없어요? 바람패만이 뭐야? 바람이 뭐야? 아, 동서남북만? 아, 숫자는 아니고?
뻔.
그래? 그런 룰은 왜 있는 거예요? 그냥 궁금해서. 그냥 재밌어서 넣어본 것 같은 이상한 룰 많아? 그렇군. 아, 서가 중국어로 이제 죽을 사랑 발음 비슷해서 죽을 사람 4번 연속 나오면 재수없다고 유국이라고? 우리도 로컬형 만들죠? 777 내면은 이제 기분 좋은 거, 기분 좋으니까 뭐 하고, 이제 뭐 666 나오면은 이제 악마의 숫자니까 뭐 하고, 그런 거 만들죠, 우리? 어차피 로컬인데 뭔 상관이야. 오프라인 마작 테이블 있는 사람 맘이지. 포모임이 없는 사람 맘 아님? 자, 저희 집에 놀러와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로컬력은 이겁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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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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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겠다. 5, 5, 5, 5, 333, 4466. 뭔가 만들어지고 있죠? 스랑커가 뭐죠? 빨리 빨리 설명 좀. 또이또이인데 안 오면 돼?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만든 또이또이, 수제 또이또이. 또이또이가 뭐였지? 그 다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1, 2, 3, 3, 4, 5 이게 아니고 그 뭐 5, 7, 7, 7, 뭐 3, 3, 4 이렇게 다 똑같은 걸로만 만드는 거죠. 저 뭐 펀즈가 고수네라는 게 8이 나왔어. 잠깐만. 2, 7을 버리고. 오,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4 버리고.
오! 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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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치.
リーチ
오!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죠? 진짜 심상치 않은데? 자, 여기서 내가 이제 찾아야 되는 거는 바로 6통이랑 6통 또는 4통. 아, 6통 또는 4삭.
ロンニャ。
뭐지? 8000점? 아, 괜찮아. 별로 안 뺏겼어. 별로 안 뺏겼어. 별로 안 뺏겼어. 8000점 별로 안 뺏겼어. 오케이, 좋아요. 하지만 우리는 역전에 없네. 오케이, 좋아요.
이제 왜 제가 진양이라 불리는지 알겠지?
근데 이거는 캐릭터 다 마찬가지 아니에요? 나 어차피 다 같은 거잖아, 이거는. 아, 그냥 기본 캐릭터니까. 아, 그렇군. 그냥 띠꺼워서 하는 얘기라고? 별게 다 띠고 없네. 어? 1만!
론냐!
로냐! 3900점. 좋아요. 자, 보세요. 1등으로 앞서나고 있습니다, 지금.